자, 도어즈 슈퍼 하드 코드 모드가 출시되었기 때문에 바로 한번 백 층까지 speedrun 해보겠죠. Ready ready go! 일단 아이템 같은 경우는 손전등이랑 자물쇠 딱 이 두 개만 사서 재빠르게 해보죠. 그리고 첫 번째, 어, 저 열쇠를 잡으면은 바로 죽으니까 이 책장 옆에 열쇠를 획득한 다음에, 아, speedrun이라고 빨리 나와봐. 그렇지. 이 열쇠를 획득한 다음에 이 문을 열고, 이거 문 열면 바나나가 앞에 있을 텐데 바나나는 괜찮죠. 신경 안 써도 되죠. 바나나 어딨죠? 바나나 일로 오죠. 어, 이 바나나를 걸리면은 아흥 아흥 하는 게 이렇게 아흥, 어, 별거 아니죠. 아, 야, 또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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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대는 때리지 마. 두 대 때리지 마. 아프지, 아프죠. 자, 저렇게 되고, 일단 나는 지금 구십오 층인가? 거기서 죽었기 때문에 빨리 가겠죠. 그리고 이 파란 물약이 새롭게 출시되죠. 이 파란 물약은 바로 방어막, 방어막 물약. 이걸 먹으면은 왼쪽 밑에, 왼쪽 밑에 보이죠? 파란 색깔 피가 찬 거? 저 파란 색깔 피는 방어막이기 때문에 러쉬 와봐. 핫! 피가 달았을 때 방어막이 대신 달죠. 그리고 이제 어? 여기 뒤로 가면은 하이드가 엄청 빨리 나와. 그러니까 하이드 조심하고 일단 진지 모드로 한번 빨리 한번 깨보겠죠. 진지 모드. 가짜방 들어가면 한 방이라 조심해야 돼. 으앙! 이거는 피익장이 업데이트, 어? 피익장이 그, 어? 로블록스 측에, 로블록스 그, 그 뭐야, 도어즈 제작자가 나한테 목소리 녹음해달라고 해서 내가 으앙 하고 녹음한 거 보낸 거. 그리고 쭉쭉 가보겠죠. 십일 층, 응, 안 죽어, 응, 안 죽어. 십이 층. 그리고 십삼 층, 응, 무적자리, 응, 안 죽죠. 무적자리죠. 응, 때려봐. 응, 안 죽어. 하, 어, super hard mode, hard mode도 무적자리가 통하기 때문에 이렇게 만약에 어, 옷장이 없다, 옷장이 못 삼을 것 같다, 그럼 이렇게 무적자리 숨으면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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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뭐야, 폭탄 두 개나 있어. 자, 이것도 새로운 아이템인데 이거는 데미지가 백이나 상대방을 없앨 수 있는, 아니 상대방을 폭탄이죠. 그냥 할렐루야 폭탄이라 생각하면 되겠죠. 알겠죠? 알겠죠? 이 할렐루야 폭탄은 상대방 괴물을 없애기도 하지만 나도, 나도 죽어버려. 으앙! 나도 죽어버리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죠. 여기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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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단 쭉쭉 가보겠죠. 가보겠죠. 지금 여기 뭐야? 십팔 층? 오케이. 내가 이거 super hard code, 아니 저거 할렐루야 폭탄, 할렐루야 폭탄 시크한테 써볼게. 알겠지? 러쉬 오겠다.
와봐. 어, 뭐야? 헐, 나 그냥 숨었는데 쟤는 소리도 안... 야, 쟤도 새로운 괴물이야. 뭐죠? 쟤 뭐야? 엄청나게 약간 흰 색깔 괴물이, 흰 색깔 괴물 지나갔죠? 쟤 뭐야? 어, 나 죽을 뻔했죠? 나 안 숨었으면 죽을 뻔했죠? 바로 그냥 깨끗하겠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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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제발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뭐야, 깜짝아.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살았나? 아, 안 돼! 아, 뒤에 숨어 있었다. 와! 와, 뒤에 숨어 있었어. 너 뭔데? 너 얼굴 한번 보자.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어, 근데 아직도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야, 화, 화면, 화면 들려줘봐. 제가, 어? 엘 고블리노가 말한 제프, 제프 더 킬러가 제일 말하는 거거든? 부활해도 되겠지? 부활. 아, 야, 아, 아직도 있어. 응, 바보 멍청이. 응, 바보 멍청이. 응, 일로와, 일로와, 너 일로와. 오케이! 컷, 컷! 응, 컷, 응, 컷! 응, 별거 아니죠? 응, 할렐루야. 폭탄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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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응, 별거 아니죠? 제프 더 킬러 별거 아니죠? 응, 너 죽어. 응, 나, 난 살아나. <laughs> 야, 근데 제프 더 킬러 바나나에 되게 약하네? 뭐야? 별거 아니죠? Go to sleep. 나는 자러 간대. Go to sleep. 빨리 자러 가. 야, 자러 가. 응. <laughs> 아니, 근데 다리만 서 있네. 아무것도 아니죠. 어디서 픽장한테 까불어. 어? 그러다가 진짜 혼나. 어, 나 근데 진짜 깜짝 놀랐네. 와, 이십이 층. 어, 어. 이게 하드 모드인 이유가 있었어. 이십삼 층. 응, 깜빡깜빡 러쉬 오겠죠. 응, 쭉쭉 가. 러쉬 와봐. 와봐. 일로와. 온다. 아, 또 깜빡깜빡 낀 것 같은데? 또 온다. 뭐야, 너. 랄랄랄랄랄랄. 뭐야, 넌. 쟤 트롤 페이스 아니야? 쟤 트롤 페이스 같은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뭐죠, 뭐죠? 쟤 트롤 페이스 같아. 십자가 있나, 여기? 아, 없다. 어어, 죽을 뻔, 죽을 뻔. 어어, 죽을 뻔, 죽을 뻔. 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 아, 근데 새로운 괴물이 너무 많아졌다. 부르기도 힘들어. 이제 벽에 시크눈 나왔으니까 러시 안 나오겠죠? 응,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응, 그리고 돈을 열시, 열심히 먹으면 저렇게 그리드가 나와. 그렇지, 찾았다. 안돼, 오지마. 내가 진짜 빨리 깨보겠다. 안돼, 오지마. 오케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가짜방이죠, 가짜방이죠. 아, 오지마, 오지마. 아니죠, 여기 아니죠. 아, 오지마, 오지마. 어디야, 여긴가? 아, 여기, 여기도 가짜방이야. 어, 여기 또 물약 또 있다. 어, 물, 물약 먹었죠, 물약 먹었죠. 응, 깜빡깜빡. 응, 응, 난 필장 안, 안 죽죠. 여기 초반에 안 죽죠. 아, 아까 죽었구나. 야, 나온다. 시크 나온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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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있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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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많아? 뿌엉뿌엉. 응, 할렐루야. 할렐루. 어. 안돼, 제 얘기를 잘못 썼다. 안돼, 망했죠, 망했죠. 나, 나 망했다. 할렐루야. 나 내가 할렐루야다. 안돼, 바로 뒤에 있다. 안돼, 바로 뒤에 있다. 안돼, 나 망했죠, 망했죠. 삼십구 층. 안돼, 살발 살려줘. 삼십육 층. 나 제발 살려주죠. 삼십칠 층. 안돼, 온다, 온다, 온다. 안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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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죽을 뻔했다. 아, 별것도 아닌 게. 아, 죽을 뻔했죠. 어, 큰일 날 뻔했다. 아, 나 할렐루야 폭탄 날려가 날랐어. 아니야, 던졌는데 던져지지가 않아. 응, 무적자리. 응, 러시아바 무적자리. 안 죽어. 응, 안 죽어. 무적자리지요. 와봐. 안 올 거야? 오지 말든가. 무섭지? 사십 층. 쭉쭉 가, 쭉쭉 가. 이거 뭐 할 때마다 새로운 괴물이 나와? 응, 안 죽어. 응, 안 죽어. 응, 러시아바. 러시아도 안 죽어. 응, 와봐. 쓰리, 투, 원. 응, 별거 아니야. 응, 별거 아니죠. 러시 빠빠이. 아, 열, 열세 방이네. 나 여기 몇 층인지 까먹었다. 안 돼. 두판테 한 대, 한 방에 죽는데. 뭐야, 뭐야. 야, 둡소리다. 여긴 무조건 둡이 있는 거야. 응, 문 안 열어. 응, 열쇠로 안 딸 거야. 바보야. 둡소리야, 저게. 무섭지? 으르릉 으르릉 거려.
사십삼 층? 사십삼 층? 어, 여, 여, 여기도 둡. 으르릉. 픽장이 더 세지요. 픽장 호랑이니까 냐옹냐옹. 으르릉. 응, 별거 아니야. 응, 응. 던져. 아, 그리고 무조건 청골드 모아야 돼. 무조건 청골드. 왜냐, 상점에서 무조건 사야 돼가지고 무조건 청골드 모아야 되죠. 아, 청골드를 안 모았네. 아직 아이템을 많이 못 사겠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벌써 사십삼 층인데? 안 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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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여기 어디야? 그렇지. 그래도 돈은 짱 잘 줘, 이제. 상점에서 청골드로 그거, 어? 그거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있다. 어디야? 여긴 또 어디야? 어디야? 청골드로 스캐너 살 수 있기 때문에 골드를 잘 모아야 되죠? 어디야? 사십육. 응, 거기 아니야. 응, 가짜 문이야. 여기가 진짜 문이야. 와, 안 돼! 왜 또 와! 응, 너 죽어. 응, 너 죽어. 응, 너 죽어. 오케이, 나이스. 응, 너 죽어. 바보야. 어, 쟤, 쟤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아, 온다. 응, 응, 아, 안 돼. 아니. 아니, 쟤 왜 안 죽어? 아, 쟤 왜 안 죽어? 쟤 왜 러시아한테도 무적이야?